여러분들 이렇게 더운 날 매운 걸 먹고 있는 먹방을 보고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굽네에서 일을 냈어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볼케이스 소스, 아, 그래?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볼케이노 치킨, 거기에 마라를 입혔대요. 마라마라 핫한 이 마라가 볼케이노에까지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냉큼 시켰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통다리로만 시켰어요. 우리 굽네 치킨은 요렇게 부위별로 시키는 게 되게 잘 돼 있는 곳이어가지고 통다리 시켰고요. 치킨 무고요. 콜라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게요. 일단 생긴 건 뭐 닭다리야. 향에 마라가 많이 나지 않아. 근데 볼케이노랑 섞어잖아요. 섞여서. 음. 이게 뭔가 지금 아직 한 입이라서 모르겠는데 볼케이노랑 마라랑 같이 섞이다 보니까 볼케이노 맛도 확 안 나고 마라 맛도 확 안 나요. 약간 지금 중간 단계야. 와, 맵다. 매운데 맛있어. 근데 맛있는데 뭔가 약간 중간 맛이긴 해, 솔직히. 아직까지는. 볼케이노도 안 세고 마라도 안 세요. 음. 그러다 보니까 볼케이노를 좋아하는데 마라 입문 단계이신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. 음. 지금 내가 살 부분만 먹었는데 껍데기 부분 먹으니까 확 온다. 볼케이노 일단 맛 확 오는데 거기에 마라 향 확 온다. 혀 그리고 따갑기 시작했어. 이 딱 그 껍데기 부분 먹으니까. 음, 매워. 음. 맛있다. 음. 음, 맛있다. 괜찮은데? 볼케이노의 원래 매운맛보다 혀 따가운 그 있지, 마라의 혀 얼얼한 맛. 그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, 혀가. 음.
맛있다. 근데 치즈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이런 거 말 좀 해줘. 나도 나름 여자잖아. 남자는 아니잖아. 남자는 아니니까 얘기해줘. 야트님 안녕하세요. 손들어줘요님 안녕하세요. 맛있다. 진짜 두 개 향이 약간 서로 안 잡아먹고 중립 지켜줘서 괜찮은 것 같아. 은은하게 마시는 것 같아. 오히려 볼케이노보다 덜 매운 것 같아. 근데 혀가 좀 따갑긴 해. 나 입술 붓고 있어. <laughs> 입술이 점점 커지고 있어. 와, 매운데 견딜만해. 응. 음. 좋아. 뜨겁고 난리 났는데, 따갑따갑 난리 났는데 견딜만해. 나 지금 땀 흘리는 거 보여? <laughs> 진짜 얼얼하고 매워가지고 땀 엄청 나는데 맛있어. 맛있다. 근데 맵긴 매워. 맵긴 매운데 제가 진짜 매운 거 못 먹거든요? 근데 제가 먹을 정도면 별로 안 매운 거야. 땀이 너무나 어떡해. <laughs> 나 이렇게 땀 난다고? 왠 줄 알아? 진짜 입술이 얼얼하거든. 입술 보면 알겠지? 그러니까 매운 거 먹고 이렇게 땀난 거 처음이야. 와. 근데 혀에선 참아줘, 그래도. 저도 매운 거 많이 못 먹거든요. 전 고추바삭도 먹다 매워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어떻게 괜찮지 내가 먹지? 아. 여러분들 이렇게 더운 날 매운 걸 먹고 있는 먹방을 보고 계세요. 이열치열 맞아. 지금 이열치열 중이야. 아.
응? 응? 음. 야, <laughs> 야, 나한테 와. 근데 이게 식을수록 마라 향이 더 난다. 처음 뜨거울 때보다 식을수록 마라 향이 더 나요. 음, 묻었어. 말해줘, 이런 거. 아, 맛있다. 음. 저 알죠? 웬만하면 제가 먹다가 매우면은 먹다 중간에 진짜 포기하거든요? 참아지고 또 가라앉았어. 응. 행사, 뮤지컬 행사.
네, 잘 먹었습니다. 어, 일단은 마라향이랑 볼케이노 향이랑 적절히 섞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한 개가 더 셌으면 되게 이상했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생각보다 마라향이 많이 안 세서 그냥, 그냥 이렇게 향만 나는 정도? 대신에 얼얼한 매운맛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원래 볼케이노를 평소에 먹다가 중간에 약간 멈추거든요. 근데 오늘은 너무 매워 죽겠는데 멈추진 않았어. 그 정도 매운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내가 얼얼한 그런 매운맛을 더 잘 견딜 수도 있거든요. 어, 저 이거 되게 맛있었어요. 그리고 뭔가 그냥 마라는 난 솔직히 내가 먹, 마라 먹었을 때 마라에 치즈 올리면 생각은 안 해봤는데 요거는 치즈 올리면 맛있을 것 같은 기분 좀 있었거든요. 어. 요거 한번 약간 마라 안 먹어보셨는데 볼케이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. 완전 추천해요. 잘 먹었습니다.